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월요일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마음가짐과 또 하나님 주시는 새 힘을 얻어서 이 한 주를 또 새롭게 힘있게 시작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 2021년 5월 31일 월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6장 16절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잠언 16장 16절에서 33절의 말씀. 잠언 말씀이 계속되면서 앞에 내용과 겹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내용들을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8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기록되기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것을 원어 성경으로 직역을 하면 이렇습니다. 교만은 패망 앞에 있다. 그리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 앞에 있다. 이런 뜻이에요. 교만도 그렇고 거만도 그렇고 다 높다라는 뜻입니다. 높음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는 것을 영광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으나 사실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굉장히 위험합니다. 교만이 생기고요. 그리고 높아지면 위치 에너지라는 것이 생기게 되겠죠. 높아질수록 위치 에너지가 굉장히 커지는데요. 위치 에너지가 커진다는 것은 떨어질 때의 충격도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위험하다는 거예요. 거만한 마음, 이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나 정신 이런 것을 가리킬 뿐만 아니라 우리의 천성과 기질을 뜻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천성적으로, 기질적으로 높아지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 이것을 경계하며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는다면 패망과 넘어짐을 피할 수 없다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에서도 많이 보셨을 테고 또 성경에서도 이 교만하다가 패망한 경우를 얼마나 많이 봅니까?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또 하나님의 천사였던 사탄이 지금의 사탄이 된 것은 또 왜이겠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고자 하는 그런 마음 때문이었죠. 고라의 자손들이 교만한 마음으로 모세를 대적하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또 사울이 그렇게 왕권을 빼앗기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 교만 때문이에요. 영국의 타이타닉호가 처음 건조됐을 때 사람들은 이 타이타닉호야말로 절대로 가라앉지 않는 불침선이다 이렇게 장담을 했어요. 그리고 그 규모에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감탄을 했습니다. 높이가 30m에다가 길이가 무려 270m나 됐으니까. 그러니까 아, 진짜 가라앉지 않게 생겼다. 이게 어떻게 가라앉겠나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처음 이제 바다에 뛰어가지고 처음 항해를 하기 시작했는데 5일 만에 이제 캐나다 해안에 이르렀을 때 지금 빙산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방향을 바꾸라고 이제 해안 통제소에서 지시가 내려왔어요. 그 무선이 이제 타이타닉호에 왔는데 항해사가 야, 이 배가 뭐 그깟 빙산 가지고 가라앉겠냐? 우리는 전진한다 하고 그냥 계속해서 그렇게 전진을 했어요. 그런데 가다 보니까 너무 큰 빙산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거 잘못 판단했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서 그 항해사가 선장에게 말했습니다. 아, 빙산이 있다는 무전을 받았는데 어떻게 할까요? 지금이라도 돌아갈까요? 물론 이 엄청난 타이타닉호가 빙산 따위에 무너지진 않겠지만 조금 불안하긴 한데 말이죠. 그러자 선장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배가 어떻게 가라앉겠나? 하나님이라도 이 배를 어찌할 수 없을 거야. 그냥 계속 감세. 라고 영국식 영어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런 교만, 그 교만 때문에 타이타닉호가 가라앉게 된 것이죠. 24절도 함께 보겠습니다. 24절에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여기서 마음에 달다라는 것은 마음의 위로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뼈에 양약이 된다는 것은 우리 육신 가운데에도 힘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과 몸에 큰 유익을 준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선한 말은 구체적으로 무슨 말을 의미하는 것인가? 선한 말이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말, 긍정적인 말, 칭찬의 말, 또 세워주는 말, 이런 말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로하고 사랑하고. 어릴 때부터 이런 긍정적인 말, 격려의 말을 들으면서 자라난 아이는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자신감을 얻습니다. 하지만 부모의 그런 부정적인 말들, 저주의 말들을 들은 아이들은 이 자신을 문제투성이로 바라보면서 자존감이 낮아지고 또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건강치 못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족한 부모의 모습이 있다 하더라도 나의 영원한 부모 되신 하늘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늘 선한 말로 또 지혜의 말로 나를 붙드시고 나를 이끄시는 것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한 말씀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자신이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선한 말, 살리는 말, 유익을 줄 수 있는 말을 하며 살기를 다짐해야 하겠어요. 우리가 이 입을 가지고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데 그 같은 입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일에, 사람을 말리는 일에 쓰여서야 되겠습니까? 선한 생각과 또 선한 말로써 사람들을 살리고 세워가는 우리 시흥동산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25절을 보세요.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거기 보면 사람이 보기에 라는 표현이 나오죠. 사람이 보기에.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부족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있습니까? 영원한 지혜를 가지시고 미래를 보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길이어야만 그게 의미가 있는 것이죠. 우리 눈에 아무리 좋아 보여도 하나님께서 그 길을 기뻐하시는가? 하나님께서도 그 길을 좋다 하시는가? 그 음성에 우리가 자세히 귀 기울여 살아갈 필요가 있다는 것이에요. 26절도 함께 보겠습니다. 26절에 고되게 일하는 자는 식욕으로 말미암아 애쓰나니 이는 그의 입이 자기를 독촉함이니라. 이것을 공동번역 성경에서 참 쉽게 이해가 쏙쏙 되게 번역을 해놨는데요. 이렇게 번역합니다. 허기진 배가 일하게 만들고 그 입이 사람을 몰아세운다 표현을 하였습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여러분, 일을 열심히 하면 배가 고파지죠. 음식을 사 먹어야 되겠죠. 그런데 음식을 사 먹으려면 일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일을 열심히 하면 배가 고파지고, 배가 고파지니까 일을 열심히 해서 사 먹어야 되고, 여러분, 이게 쳇바퀴처럼 돌아가는 우리의 인생인 거예요. 우리가 종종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우리의 인생이 결국에는 기본적인 거, 아주 기본적인 욕구, 식욕 이런 거 충족시키는 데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먹는 것만큼 또 중요한 문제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먹기 위해서 살아가는가 아니면 살기 위해서 먹는가, 이것을 우리가 스스로 잘 돌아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먹기 위해서 산다면 그거만큼 비참한 인생이 없어요. 우리는 그러기에는 너무나도 영화롭고 복되고 고귀한 존재입니다. 본능에 충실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간다면 단순히 식욕을 채우고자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또 31절을 보겠습니다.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저도 요즘에 거울을 보면 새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가는 것을 보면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오히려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메시지를 듣는 분들은 앞으로 염색하지 마세요. 그냥 하얗게 하고 다니세요. 오늘 말씀이 그런 뜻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나오는 백발은 장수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요즘이야 노인분들이 젊은 사람들보다 더 많은 시대가 되었지만 이 시대만 해도, 이 솔로몬의 시대만 해도 백발이 생기도록 장수하는 경우가 그렇게 흔치 않았습니다. 치안도 불안하고 전쟁이 늘 끊이지 않고, 그러니까 지혜롭지 않으면 그 오랜 나이까지 살아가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시절이었던 거예요. 당시로서 오랫동안 살아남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큰 축복으로 여겨지던 때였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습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가는 것. 하지만 여러분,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무조건 영화로운 것이 아니고요. 그 나이에 어울리는 영적인 성숙과 통찰력과 지혜, 그리고 깊은 인격, 인품, 이런 것들이 그 삶에 녹아져 있어야 또 그것이 아름답고 영화로운 것이 되겠죠. 우리 모두가 다 노년의 시기를 맞이하게 될 터인데, 그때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와 평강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길 소원합니다. 목적지를 향해서 출발했던 배가 입항할 항구를 목정에 두고 기쁨의 노래를 부르듯이, 야, 이제 드디어 도착했구나, 기쁨의 노래가 나오듯이 노년의 참된 기쁨과 또 영광을 얻으면서 또 그리스도의 품에 안기게 되는, 또 영광의 면류관을 얻게 되는 그런 복되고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하루 종일 예배하게 되는 우리 귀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